안녕하세요. 두 번째 뵙네요. 오늘 소개시켜 주실 차량은 어떤 건가요?
마즈다의 MX-5 로드스터 차량입니다.
얼마 주고 구매하셨어요?
계약금 십만 원 넣고.
이 차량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
일지망은 아니었어요. 로터스가 갖고 싶은데 비싸서.
몇 년식 몇 킬로?
이천십구 년식이고 사만 이천 킬로미터.
튜닝은 어떤 것이 되어 있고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어떤 걸까요?
시트도 튜닝했고 실내 수전사도 했고 엔케이의 팔 점 오 제이짜리 휠이었고요. 브레이크 캘리퍼와 삼백삼십 밀리미터 디스크 로터 지티윙이 달려있고 튜닝은 많이 되어 있습니다.
튜닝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어떤 걸까요?
에어로 파츠인 것 같습니다.
튜닝 비용은 총 얼마나 드셨어요?
두 장 반 정도 쓴 것 같습니다.
본인 차의 제일 특별함은 어떤 걸까요?
인마일체라고 합니다. 마즈다에서 차와 사람이 아예 한 몸이 돼서 달릴 수 있는 운전이 재밌다.
이 차도 남자가 꼬이는 차인가요?
남자가 많이 꼬입니다. 이 차에 관심이 있거나 구매하신 분들은 뭐 제 영상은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이 차는 여자들이 안 좋아하나요?
오이, 좋아합니다. 네, 그냥 생긴 것 자체로 귀엽고 예쁘다라는 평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여성분들한테.